개웃기네.
어.
다, 또, 어, 나 의사가 됐다. 안녕 의사.
어, 안녕 의사.
어우씨, 뭐야 깜짝이야. 어우씨.
응, 안녕 의사.
안녕 의사. 안녕 의사.
안녕 의사. 안녕 의사.
안녕
안녕 의사. 안녕 안녕 의사. 안녕 안녕 의사. 안녕 안녕 의사. 안녕 안녕 의사.
안녕 대장.
안녕 안녕 의사. 안녕 안녕 의사.
안녕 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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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의사.
안녕 대장. 안녕 대장. 안녕 대장.
안녕 대장.
안녕 대장.
명령을
주십시오, 대장.
대장.
대장 멈춰요. 대장 안 됩니다. 대장.
두, 두경아.
왜?
네 대장님은 서머님 아니었어?
아니야, 난 지금 의사야.
아, 그렇구나. 너의
우리는 쌍둥이의 요정. 우리의 직업이 궁금해?
요정.
어.
우리의 직업이 궁금해?
말이야.
가자.
씨발, 이거 잠깐만 그냥 죽여버려. 어떡해, 미친놈아.
뭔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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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소개를 하고 죽는다고. I am ground 자기소개, 개새끼.
의사,
폭탄 던졌는데 마블님한테 어떡하냐.
어, 괜찮아. 어, 안녕하세요.
맞아?
어, 저리 가요, 저리.
안녕 대장.
안녕 이루님. 안녕 이루님.
아이, 아이,
안녕 이루님. 우리는 쌍둥이의 요정.
어, 진짜 씨, 개 무서워요. 저리 가요.
요정.
어이씨.
오, 오, 아!
그거 알아요?
아, 씨발, 저걸 왜 신고해, 미친 새끼야!
안돼.
오, 뭐야, 뭐.
뭐임?
안돼, 의사가 죽었어.
내가 찾은 시체는 방금님 거였고, 방금님 시체는 그 포탈 앞에 놔져 있었어.
아, 포탈이 있구나,
안돼.
조졌네. 일단 저는 한탕주의자고요. 열심히 임무하고 있었습니다.
나도 열심히 임무하고 있는데 갑자기 폭탄 받아서 의사한테 넘겨줬지.